여기 이거 캐리어 작은 거 놓기에는 충분한, 그치? 좀 충분해, 작은 거 넣기에는. 난 편하고 언니는 큰 거 갖고 와서 뒤에 놔뒀고.
Located in cars number 3 and 5.
좋다.
저 언니 저 키티 열차.
저거 100주년이어가지고.
오.
아, 이걸 찍었어야 되는 건데. 남편한테 찍어서 하나 보내줘야 되겠다.
키티 100주년 열차라고 합니다. 키티 좋아하시는 분? 35분에 출발할 거고 35분이 걸립니다. 거의 30분 넘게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급행이면 뭐해. 이렇게 기다리는데. 하지만 우리는 처음 여기에 와서 모험이야 진짜.
모험이네, 말 그대로.
우여곡절이다. 아무것도 계획이 없고 아무것도 예약한 게 없고 와서 생각하자 했으니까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지. 화장실이 5번 칸, 3번 칸. 공항에서 한 정거장 오면 링쿠타운? 언니 링쿠타운?
링크타운.
거기가 아울렛이야?
아울렛.
볼 거 많아?
볼거 괜찮아. 근데 그때 10년 전이라서 내가 확실하게 모르겠어.
10년 전에 와봤대요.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는데? 우리 잘못한 건 아니겠지?
아니, 35분에 찼잖아.
35분 아니네.
물어봐야 되겠다. 하나 기억이 안 난다. 토이로스 가봐야 되겠다. 남바역에 도착했는데.
도착했습니다.
남바역에 도착해서 이제 숙소까지 가려고요.
여기요.
여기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네.
중간에 오는 길에 음식점이 엄청 많고 엄청 번화하고 빨리 짐을 놓고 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막 사람 많아가지고 줄 서고 이러는데 말고 그냥 지나가다가 땡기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Which floor are we stay?
나만?
Seventh floor.
Seventh floor? Is it possible the higher floor? No?
Today we are not available.
Okay. 7층. 꽉 찼나 봐. Thank you.
언니 건 안 보여줬나 보다.
그냥
Can you sign your name on the card, please? Your name. So here, this time you have to pay for Osaka City Tax 200 yen for 3 days.
아, 3 days?
Yes.
200엔에?
With all.
All?
Yeah, 200.
Is it tax?
Yes, this is the tax.
아, 수박스 200불 내야 된대.
지금?
그러면 200? 200? Cash or card?
Cash only.
Cash only.
So this is your card. The first need your tax receipt.
7, 5, 오케이. 엄청나게 좁을 테지만.
그래. 다 예상하고 왔으니까.
네, 들어가십시오.
이야. 언니 그냥 언니 찍혀도 돼.
그래?
괜찮아, 그럼. 이야, 정말 조그맣지만, 괜찮아.
아니, 충분하지 뭐. 충분해.
아주 좋아요.
Nice.
괜찮구만, 그치?
옷도 주고 잠옷도 주네.
잠옷 주네.
잠옷 잠깐 갖고 왔는데.
창문이 있구만?
Good.
열 수는 없지만.
치마야, 치마.
아, 진짜?
잠옷 치마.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
답답하진 않다. 그래도 이렇게 열 수 있으니까.
아, 이 정도면은 nice지.
그래.
아니, 근데 치마를 갖고
있어?
너무 조그마다, 야. 갖고 오길 잘했다. 근데 너무 조그매, 이거 말도 안 돼.
아, 언니. 캐리어 언니가 놓기 편한데 우리 저기다가 그냥 펼쳐놔도 되고, 캐리어 놓을 데가 없잖아. 여기다 펼쳐놔도 될 것 같아.
여기다 해도 돼. 여기다가 끝에.
아, 그래?
신발 벗었냐 근데?
아니, 안 벗었어.
아, 여기 슬리퍼 있네. 슬리퍼 슬리퍼 신어, 신어, 신어.
있어? 아, 슬리퍼 진짜.
네, 제작 우정 여행으로 사용할 옆가방.
선물 증정식. 옆가방. 우, 이름을 새겼어요.
앞뒤.
이렇게. 언니는?
나도 있어. 난 내 이름 알렉스.
어, 이거 갖고 다니겠다, 이렇게?
그냥 편하게 갖고 다니니까 가벼우니까.
좋아. 그러니까 좋네.
막가방, 막가방.
Thank you, thank you. 오, 완전 깔끔하고 샴푸, 린스 다 있어.
그리고
짐을 놓고 나왔습니다. 근데 밤에 깜깜해서 잘 안 찍혀. 이 앞에 APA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알지? 이 호텔.
나도 이거 그때 봤던 것 같아.
일본인들.
아니, 담배 다 펴. 야, 충격이다. 식당에 담배 피는 거 상상조차 못했는데.
그치? 왼쪽인데? 아, 언니 한국 사람 많이 오네.
여기 되게 유명한 데야.
언니 저거.
유명이겠지? 토끼풀. 맞냐 이거? 대충 하는데 두 명. 35. 이게 막 고르는 게 있어, 맛이랑.
가보자. 여기서 줄 서네.
아, 이거 시켜야 돼. 거기서 키오스크로 했었는데.
아.
들어가서 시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거 사갈 사람들.
스파이더맨. 근데 이치라라멘에서도 계속 1호로 한다. 아, 그 어플을 킬걸.
그치 뭐.
어플을 킬걸. 근데 어떻게 알아들었냐, 30분이란 거? 난 3이라 그래서 뭔 소린가, 이게.
30분이라고 하던데? 30 minutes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언니 이게 영어를 너무 잘하는 사람은 이상한 발음으로 하면 못 알아듣고 나 같은 애들은 다 알아들어. <laughs> 아니 굳이
저거 찾으시겠다. 나도 굳이.
이 점에서 30분 정도 기다리라고 해서 일단은 안 기다리고 본점으로 와봤습니다.
여기 본점이야. 여기 사람 더 많은 것 같은데?
더 기다릴 것 같아.
더 기다리지.
그치?
더 기다리지.
언니 30분도 안 기다렸는데 더 기다리겠어?
아, 금방 되겠다.
어쩌다 보니 첫 끼를 이치란에서 먹게 됩니다.
에이, 본점에서.
그때 10년 전에 먹었다고? 10년 전에도 유명했어요?
엄청. 줄이 저기 줄 선 것처럼.
아,
그러니까 분점이 두 개나 생겼겠지.
오늘 두 번째야?
나만 먹었어.
다시 한번 줄 서서 먹을 만해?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그냥 지금의 맛으로 평가.
10년 전이라 기억이 안 납니다.
그냥 순수한 맛으로.
그래 그래. 한번 정확하게 먹어보고 앞으로도 줄 설지 안 설지.
순수한 맛으로.
우리가
오늘 먹고 남편이랑 같이 와서 먹을지 안 먹을지.
20분 기다리라고 했는데 내가 봤을 때 우리 벌써 10분을 기다렸어.
아, 그래.
그치?
곧 될 것 같아요. 앞에 요 사람들만 가면 바로 시켜.
그 저 안에 들어가면은 또 안 기다리나? 바로야?
안 기다려. 바로야.
아, 오케이. 그게 가장 기본?
응, 그냥 기본에서 980엔. 아, 여기에 자리 빈 거.
<laughs> 언니 그거를 말로 들으려고 하면 안 돼.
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2名様、こちらどうぞ。
はい.
一番奥でお願いいたします。
언니 자리 딱 좋아. 나 그냥 기본 할래 나. 대파 당했어 실패했어. <laughs> 이거
お預かりいたします。
먹어볼까, 국물?
국물이 맛있어. 국물을 먹어봐. 국물 맛있지?
좀 짜다.
좀 짠데 이거는 좀 짜.
언니한테도 짜?
네 말 하니까 짠지네?
그래, 뜨거운 물 달라고 한번 해볼까?
내 생각에는 이쪽으로 좀 짜더라고.
그래? 근데 언니 빨간 색깔 언니 왔어? 나 왜 빨간 색깔 안 왔지?
이게 있었어.
있었나?
어, 있었어.
그리고 빨간 맛이 안 나와. 뜨거운 물 달라고 얘기해볼까? 여기 왔나? 응.
お客様、失礼いたします。
Hot. Do you have hot water?
失 礼いたします。
Hot water.
Hot water.
Yeah.
Wait for me minute. Yes, 失礼いたします。Wait for me minute.
Yeah. 얘는 hot water 이렇게 hot water 이래래. 우리 남편은 안 오는 게 좋겠어. 이 고기 국물을 싫어해. 라면에 고기 들어있는 거 싫어해. 이 국물을 싫어할 것 같아.
밤에 선글라스를 어디 가시는 거야?
친구네 집에
멋을 내주고 멋을 잔뜩 내고 가시는데? 밤에?
원래 잘 쓰는 선글라스 평소에.
이거 먹고 나면 물 맥히겠다.
그치, 짤 것 같지?
먹을 땐 맛있는데 물이 돼.
엄청 짜. 내가 평소에 싱겁게 먹어서 더 그런데 짜. 맛있어 근데. 내가 근데 다른 라면의 맛을 평소에 일본 라면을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게 다른 거에 비해서 맛있거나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
나도. 다른 라면집에서 이 정도 맛은 낼 거야.
失礼いたします。
はい。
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熱いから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언니도 들래?
다 먹었는데 뭐.
아니, 우리 내일 라멘집 안 유명한 데 있잖아. 안 유명한 데 그냥 안 유명한 그냥 평범한 집 있지?
내일 라면까지 먹을 그 메뉴의 선택권이 있을까? 먹을 종류가 많은데? 라면 이것으로 끝내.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다며.
그래도 한 군데에서 먹어봐도 될 것 같아.
그게 다 비슷할 거야.
응?
여기가 기본이고 이거 비슷하거나 다 비슷해. 딴 거 먹어, 딴 거. 여기 한번 먹어봤으니까 딴 거 우리 먹을 게 얼마나 많냐.
이 양이 남자들은 먹으면 조금 적을 것 같아.
양이 많진 않아.
여자들 양이야.
이것도 이 라면 되게 맛있는데.
아, 진짜?
되게 유명하잖아. 찾아봐봐, UFO. 이거 되게 유명해.
이게 유명해?
이것도 유명하고. 엄청 유명한
유명한 라면이래요.
하나 사, 콩콩 사가야 되겠다.
조카들 선물로 사주고 싶은데 서울에서 다 살 수 있는 로켓 배송 막 이런 거 다 있어요.
와, 확대.
우와. 198?
198.
198. 괜찮잖아. 똑같잖아, 돈키호테랑.
그러네.
그지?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막 많이 살 거 아니면
여기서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사도 돼요. 꼭 돈키호테 진짜 진짜 많이 살 거면 거기 가는데 그냥 몇 개 살 때는 충분해. 저거 내가 아까 봤는데 이거 폼 클렌징. 저거는 돈키호테가 훨씬 쌌던 것 같아.
겠지. Close다.
언니 근데 사람이 너무 왜 이렇게 없어?
없어, 문 닫았어.
끝났나 봐.
끝났다고 써있어.
여기도 줄 서 있는데?
장어집.
여기는? 차슈.
일본에서 오코노미야끼 먹기 힘드네. 아니, 이런 데는?
아닌데 있냐? 아니야. 서 있어야 돼.
아, 그러네.
서 있어야 돼.
여기 다 서서 먹는 거리인가 봐, 이 거리는. 우리 옆 골목으로 이동하자. 메뉴판은 QR로 찍으면 됩니다.
わかりました。あと、
주문을 한 후에 여기 앉아서 웨이팅을 해야 됩니다. 여기가 맛집인지 아닌지 몰라, 그치? 그냥 우리가 온 거야, 들어온 거야.
그냥 하는 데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오코노미야끼가 많이 없어서 일단 여기 들어왔습니다.
된 건가? 어? 아, 돼서 누른 건가? 피자네, 완전히. 여기는 일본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일본 사람들 목소리밖에 안 들려.
여기는 한국 사람이 많이 없고, 많이가 아니고 아예 없는 것 같지? 그냥 일본 사람들이 오는 곳인 것 같아요. 그지? 언니 저기는 완전 큰 철판에 거기서 해가지고 해주네. 맛있어? 어때?
부침개 맛이야.
원래 오코노미야끼가 부침개 맛이지. 일본의 첫날 밤. 그치?
대체적으로 음식이 다 짜?
이것도 조금 짠데, 그리고 내가 먹었었던 오코노미야끼보다 조금 단맛이 덜해.
더 달아?
이게 단맛이 덜해. 딴 데서 먹었을 때는 약간,
한국에서?
이 밀가루 맛이 조금 빵처럼 씹으면 약간 단맛이 났었거든? 그래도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아.
배부르다. 아우.
한국인 막 줄 서서 먹는 곳이 아니고 일본인들이 회식하는 분위기.
금요일 밤이라.
일본은 회식을 많이 하나 봐요.
스리랑카는 회식하는 분위기 없어? 어디 시내 같은 데 가면?
그런 분위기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거긴 술 문화가 없어.
불교라서 그런가?
술을 지정된 곳에서만 팔아. 그냥 마트 뭐 이런 데서 안 팔고 술 파는 그 우리 왜 와인샵처럼 세계 뭐 주류백화점 그런 것처럼 딱 그런 곳에서만 팔아.
슈퍼 주류백화점? 맥주 같은 것도 손쉽게 먹을 수가 없네.
어. 음식점 가서 반주를 먹는다는 게 없어.
어, 그러겠네.
음.
사람들이 순박함이 괜찮다며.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보는 면이고 뒷면에는 모르지.
근데 태국 사람들도 그런 걸 느꼈는데. 태국, 그러니까 태국 방콕 말고 조금 안쪽 시골로 가면 사람들이 순박하게 착하더라고.
어. 어디 갔었어? 파타야랑.
방콕, 방콕.
어, 나도. 다음에는 치앙마이를 가보려고.
근데 그리고 관광지에서 막 뭐 같은 거 파는 애들, 어린 애들이 눈빛이 뭐라 그러지? 살기가 느껴지더라. 막 안 사고 이러면은, 그러니까 애가 막 어린애인데 또 사주잖아, 막 애가 불쌍하니까.
막 맞아, 맞아. 어.
고집고집하고.
오코노미야키 맥주 2개. 3,540, 3,540엔. 여기는 자릿세를 받으면서 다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 오늘 운영을. 서서 먹는 술집이 많네요. 자릿세를 3,000원, 3,000엔 받고 있어. 3,300엔?
어, 300엔. 한 사람당.
그러면 3,000원? 자릿세 3,000원? 시간 제한은 또 없잖아, 그렇다고.
그건 없겠지. 근데, 아, 근데 그 좁아 터진 데서 근데, 너무, 너무,
너무 좁고 막 그냥 서서 먹어.
막 이런 정도, 이런 정도.
아, 어머, 아, 이게 저 여자랑 얘기하려고 서서 먹는 거야?
저게 가게야. 근데 저게 가게라고 볼 수 있냐?
그러니까 저 불법 아니야?
저거, 저 가게라고 볼 수 있어?
<laughs>
이렇게 이런 식품들도 괜찮지 않아?
응. 어, 맞아, 맞아. 과일, 과일.
딸기 같은 거 아침에 먹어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아침에 이런 것도 괜찮겠다. 오, 이거 보다, 보다. 비빔밥.
언니, 근데 이게 거의 3,000원이야.
비싸긴 비싸다.
이게 3,000원이에요. 너무 비싸네.
돈가스도 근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이지 않냐?
7,000원이네? 6,000원, 6,000원 좀 안 되네?
2,000원 좀 안 되네.
돈가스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먹지 말고 음식점 가서 먹자.
안 되겠다, 근데 이거.
밀키에서 나온 건가 보다.
저는 내일 와가지고 사가지고 가려고.
아들이 원피스 좋아한대요.
이건 뭐야? 초콜릿? 이게 날려나? 아니야, 우리 아들은 과일 좋아해. 요거를, 아니, 과자를 더 좋아해.
과일? 어, 과자.
사탕이랑.
신라면 왜 이렇게 비싸?
현진 언니가 씻고 나오는 동안 편의점에서 산 걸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하나씩 먹으려고 샀고 3개 사면 베개는 할인해준다 그래가지고 3개 샀고, 젤리, 블럭 젤리. 이 젤리 하나하나가 정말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그런 젤리인데 블럭 모양이야. 이렇게 사서 1203. 나 팩했어. 언니도 팩해?
안 피곤하냐?
괜찮아.
대박 체력.
웰리나 호텔 프리미어 남바.
응.
3박에 33만 1,000 몇백 원. 이렇게 예약을 했는데 원래 처음에는 우리 36만 얼마에 예약을 했다가 예약을 했어. 근데 며칠 있다 보니까 조금씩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검색을 했어. 그리고 점점점 어느 날 내려가서 우리가 예약한 금액보다 한 3만 원이나 내려간 날이 온 거지. 그래서 다시 캔슬하고 재결제를 했다. 그래서 33만 1,000 얼마에 결론을 했다. 되게 좋지?
너무 좋지.
생각보다 좁긴 한데 이게 이 정도면 충분히 가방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이 정도면 넓은 거야. 내가 진짜 일본 호텔 가봤지만 이거 넓은 거야. 진짜 내가 좋은 호텔 안 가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완전 좋은 호텔하고는 비교할 수 없지만 웬만한 그 10만 원 요 정도?
아, 그거 좋지. 여자 둘이. 이거, 야.
여자 둘이. 그치, 여자 둘이 있기에.
여기 침대에서 두 명도 자겠다, 야.
맞아.
아닌가?
아니야, 잘 수 있어. 아닌가?
<laughs> 네가 애매하다. 좀 몸매에 따라서.
아, 그러니까 한 명이 자기 너무 넉넉해. 그치?
너 남편하고 여기 둘이 잘 수 있지 않아?
넉넉하게.
안 되나?
아이, 둘이 왜 자? 이렇게 따로 자야지. 두 개가 있는데.
아, 만약에 하나 one bed면 그 정도로 넉넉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치. 너무 넉넉하고 화장실도 진짜 깔끔해. 그치? 그리고 맞아, housekeeping 안 되고 3일 연박하는 경우에는 수건만 갈아준대요. 수건 갈아주는 건 되고 샴푸, 린스, body wash 다 빵빵하게 있고 치약만 조금 작아. 아주 작아. 그러니까 조금씩 나눠 쓰기에 부족할 수는 있어.
응.
그치, 약간 부족할 수 있지. 어쨌든 너무 만족스러워요. 여기 만약에 다음번에 오면 또 와도 될 것 같아.
응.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 다 알아봤지만 더 비싼 데도 많고.
근데 아니야, 또 더 싸고 괜찮은 데도 있긴 해. 그때 내가 언니한테 말했던 침대가 두 개야. 2층 침대로 돼 있는, 아니야, 27만 얼마.
아, 2층 침대 그거 얼마 안 돼? 30만 원대야, 근데? 오, 더 싸구나.
그러니까 여기보다 작을 것 같아, 방이. 근데 어쨌든 27만 얼마? 거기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우리는 지금 너무 만족스럽다. 아무튼 오늘 하루 그래도 여기 시내 그 돈키호테도 한번 들렀지. 이치란 라멘도 하나 먹었지. 오코노미야끼에다가 맥주도 먹었지. 좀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쫙 훑었어. 그치. 내일 혹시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 나한테 물어보는 거?
응.
우선은 가가지고 좀 사야 될 거를 좀 아침에 가가지고 그냥 조그만 걸 사야 되겠어.
응.
그래야지 사러 돌아다니지 않으려고.
음.
아까 그 살짝 봤던 다이소에 뭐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을 조금 사서 애기들 거.
애기들 거? 음.
그리고 거기 끝에까지 한번 가봐야 되겠어. 거기 다이소 위로 유니클로랑 그 뒤에 더 뭐가 많거든.
어. 어, 맞아. 더 그냥 언니 쭉 걸어다니면서 그냥 막 걸어다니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자.
거기를 한번. 어, 너무 짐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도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또 뭐 가야 된다고 했던 무슨 성 있었잖아, 언니.
오사카성 한번 검색해보고 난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해가지고.
오사카성? 어, 한번 보자. 어, 알아서 한번 검색해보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하고 내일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amo! <laughs> 언니 Damo 해줘.
Damo 해야 되는 거야?
<laughs> Damo 해야 돼.
첫째 날은 끝이야?
어, 첫째 날 일정 끝입니다.